빨리 저걸 죽여야 되는데 저거 살려두면 안 됩니다.
710번, 710번, 123번, 123번, 509번, 509번, 725번, 725번.
월요일날 판결을 내리실 그 판사님, 여기에 국민의 목소리를 갖고 이석기를 강력하게 처벌해달라는 이러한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이석기 재판 뭐 12년이니 20년이니 하는데 저런 자는 20년 아니라 1년도 살려둘 필요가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사형이 없으면 돌탕을 쳐서 죽여버리면 됩니다.
재판부는 반드시 법정 최고형으로 이석기 일당을 심판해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이 살아있음을 국민들에게 확인시켜주기를 부탁하는 바이다. 아울러 헌법재판소는 이 개새끼 내란음모 세력의 숙주 역할을 해온 통합진보당 해산.
헌재는 통진당 해산 판결 신속히 결단하라! 결단하라! 결단하라!